일본의 도쿄올림픽 개최 여부는 현재 전 세계적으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자국 내에서도 열 명 중 여섯 명이 개최하는 것을 반대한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었는데요. 일본 정부는 해외 관중을 받지 않는 형식으로 도쿄올림픽을 진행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일본은 이와 동시에 또 한국을 걸고 넘어지며 어처구니 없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팬데믹 이전부터 도쿄올림픽은 큰 논란이 있었습니다. 일본이 가장 민감하게 다뤘던 것은 로비 문제로 프랑스와 신경전을 벌인 것보다 방사능이었습니다. 세계적으로 일본은 방사능으로부터 안전하지 못하다는 인식이 있기 때문에 일본에서도 이것을 파악하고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 한 가지 묘책을 마련합니다. 삼월 사일 후쿠시마 업데이트라는 웹사이트를 개설했습니다. 사고 이후 얼만큼 복구가 되었고 안전하다는 것을 홍보하려고 만든 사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웹사이트는 영어, 한국어, 중국어, 일본어 등 다양한 언어를 서비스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해외를 대상으로 일본은 안전하니까 걱정 말고 오면 된다는 뜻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최근 이 사이트에 터무니없는 자료가 올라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후쿠시마의 공간 선량률이 해외 주요 도시와 비슷한 수준이라는 자료를 업데이트한 것입니다. 데이터를 보면 후쿠시마가 홍콩보다는 낮고 서울과 비슷한 수준으로 나옵니다. 일본의 이런 주장이 터무니없는 것이 이미 과거에 끝난 논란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십구 년 일본 대사관에서 한국과 일본의 공간 선량률 자료를 바탕으로 한국과 일본은 다르지 않다고 주장했었는데요. 공간 선량률을 측정하는 방식은 대기 중에 방사선량을 측정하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미 십 년이 지난 상황에 공기 중에 방사선량을 측정하는 것은 크게 의미가 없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확실한 것은 그 지역의 땅을 측정해야 하는데 여기서도 도심과 비도심에서 차이가 발생합니다. 콘크리트로 덮인 도시에서는 수치가 낮게 나오고 흙이 많은 비도심에서는 높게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도심의 흙을 도시 외곽으로 옮겼다는 것입니다. 외곽으로 가서 공기 선량을 측정했을 때 서울의 두 배가 나왔고 흙을 측정했을 때 육에서 팔 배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말 그대로 꼼수를 부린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 일본에서 화제가 되었던 우럭은 무려 방사능 수치가 다섯 배나 높았고 후쿠시마 현의 외곽에서 솔잎을 분석한 결과 스트론튬 구십이 검출되기도 했습니다. 이런데도 정말 서울과 비슷할까요? 일본에서 서울이 도쿄의 방사능 수치보다 세 배나 높다고 주장했던 것도 어불성설입니다. 화강암을 모암으로 하는 대한민국과 미국, 중국, 유럽, 러시아 등이 비슷한 수준이며 그에 비해 화산암을 모암으로 하는 제주도와 일본 등은 상대적으로 낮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자연에서 방출되는 방사선량이 비교적 높은 수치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평균적으로 일 년간 받는 자연 방사선의 양은 약 삼 밀리시버트입니다. 자연 방사선의 경우 평균치의 삼십 배에 해당하는 양을 한꺼번에 받아도 몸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다고 합니다. 즉 한국의 자연 방사선과 후쿠시마 사고로 인한 인공 방사선은 별개로 판단해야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본은 다른 요소들을 배제한 채 숫자 크기만을 강조해 수치만을 가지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논란에 대해서는 이미 끝이 났는데 도쿄올림픽 개최 여부를 앞두고 다시 문제의 자료를 업데이트하는 의도는 하나밖에 없어 보입니다. 세계적으로 이목이 집중되는 가운데 일본은 방사능으로부터 안전하다.